인터넷은 랜선 꽂으면 바로 아이피 주소 할당 받아가지고 연결될 거고요.
네.
그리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클릭하시면은 핸드폰 와이파이 잡는 거랑 똑같이 잡으시면 되니까, 만약에 이제 인터넷 새로 연결하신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연결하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얘가 가장 기본적인 메뉴인데, 일단 Miracast 같은 경우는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무선으로 미러링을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용 조건이 얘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결하고자 하는 디바이스 같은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 이셔라는 어플을 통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네, 네, 네.
아, 그러면 얘가 아까 그 랜선으로 연결돼 있으면 안 되는 거네요?
아니요, 랜선 연결하셔도 거기서 들어오는 와이파이가 있을 거예요.
아, 네, 같으면 되죠.
그걸 잡으셔가지고 이제 연결하시면 되세요.
네네.
근데 이게 이셔라는 어플을 통해서 들어가거든요.
네.
요 이셔라는 어플은 피씨용 윈도우 버전이 있고 안드로이드 버전이 있고 아이폰 버전이 있으니까 각 오에스에 맞게끔 깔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수업 시간에 거의 피씨 이렇게 이제 그 선으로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은 굳이 요거 사용 안 하셔도 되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 이렇게 이제 한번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파일 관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자체 오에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체 메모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여기 로컬이라고 하나 뜰 거예요. 요게 자체 메모리인데, 만약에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용량이 부족하시다 그러면은 별도로 이렇게 이제 유에스비 꽂아가지고 확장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에스비에 있는 내용을 불러들이는 경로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유에스비 꽂았으니까 이제 하나 이제 생성이 됐잖아요. 이게 이제 유에스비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에스비에 있는 내용을 불러들이는 경로라고 보시면 되고, 안드로이드 핸드폰의 내 파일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자칠판으로 들어가시면은 얘는 그냥 단순히 화이트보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밑에 이렇게 툴바가 다 나와 있으니까요. 펜 누르시면은 펜 색깔이나 굵기나 타입 같은 거 조정 가능하시고, 지우개도 이렇게 이제 부분적으로 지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면적을 이용해서 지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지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배경 색깔도 이렇게 이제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요건 이제 한 번씩 눌러 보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 그냥 간단하게 화이트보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가시면은 핸드폰에서 보실 수 있는 어플들이 쭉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제 추가로 어플을 깔아서 사용하시고 싶다 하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핸드폰하고 마찬가지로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신 다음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어플 깔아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얘랑 핸드폰이랑 디바이스 자체가 틀려가지고 핸드폰에 깔리는 어플이 다 백 퍼센트 깔리진 않을 거예요. 일부분만 깔릴 건데, 그래서 제가 마켓을 하나 에이피케이 퓨어라는 이제 어플 하나 더 깔아드렸는데, 얘가 플레이스토어랑 같은 스토어 개념이에요.
저길 찾아볼까요? 그 초시계?
초식이에요.
네.
얘는 이쪽에는 시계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깔아드렸냐면은 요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는 핸드폰에 깔리, 그 핸드폰에 있는 어플이 백 퍼센트 다 깔리지가 않으니까 여기에서 한번 찾아보고 여기서 한번 찾아보시라고 마켓을 두 개를 깔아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어플이 있으면은 플레이스토어나 요 에이피케이 퓨어 가서 한 번씩 검색하시고 그리고 이제 찾아서 이제 깔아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네. 네.
그리고 설명서는 여기 피디에프 파일로 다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다 만들어 놨고요. 필요하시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인터넷은 크롬 기반으로 들어가면 되고, 어차피 이제 다 인터넷이 연결돼 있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인터넷 사용하신다 하면은 노트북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그냥 여기서 인터넷 띄우셔도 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한컴 오피스를 깔아드렸는데 여기서 웬만한 한글, 엑셀, 피디에프, 피피티 파일은 다 열릴 거예요.
아, 피피티까지 다 열리는 거죠?
네, 다 열릴 거예요. 예.
네. 이북 개념들 다 열리, 열리겠죠?
네. 이북 개념은 그게 이제 그 어떤